Happy la la life. 우리 못 가! 이거 어떻게 가, 우리? 큰일 났어. 호치민 도착하자마자 물난리가 났네요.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벌써 재밌어.
그니까. 실화야?
와, 살았다. 아니, 왜 여기만 난리야?
진짜 호치민 같아. 환전한 거 먼저 보여줘야겠다. 여기 주얼리샵 바로 벤탄마켓 앞에 하탐이라는 데서 하면 제일 싸요. 그리고 여기는 벤탄마켓입니다.
생각보다 마켓이 깔끔하게 잘 돼 있다.
관광객들 위한 거여서 가격은 좀 비쌀.
아,
아우, 너무 덥다 근데. 아, 옷을 사자, 옷.
무슨 옷을 보고 있어?
나 원피스 사고 싶은데 원피스가 없어. 우와, 저 저 노란색? 저 노란색 어때?
어, 괜찮은데?
그치? 옐로우? 아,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아. 얘랑 얘랑. 엄청 공산주의틱한.
저, 저 포킹 어때?
퍼킹. <laughs> 좋아.
Xoa bóp here.
Street food market에 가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원래 길거리에 있었는데 이렇게 옮겨가지고 깨끗하게 닦아놨다고 들었어요. 시원한 자리 덥습니다. 치즈볼 맛있대. 그러면 치즈볼 하나랑 먹고 싶었던 저런 꼬치류? 두세 개 정도 사서 나눠 먹을까? 그리고 일단 뭔가 시원한 거 먹어야 돼. 물이랑 뭐 맥주랑 이런 거? 저 너무 힘들어서 친구 촬영시키고 <laughs> 저는 쉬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꼬치류, 생선들도 있고. 귀한 생맥주입니다.
네, thank you so much. 제가 아주 명당을 잡았거든요. 머리가 계속 날리고 있어, 영화처럼. 보여? 네, 에어컨 앞에 자리를 잡으셔야 합니다. 몇 자리 없어요. 진짜 시원해요. 베트남에서 먹는 새우 팟타이. 오, 맛있겠다. Fish sauce 달라 할게.
스. 맛있나?
아까 벤탄마켓에서 산 거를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이것도. 그리고 마지막. 어? 싸져 있어. 이거는 한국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쌓여 있어서. 저희는 지금 더뉴플레이그라운드라고 요즘 베트남 이십 대 친구들이 쇼핑하고 노는 데에 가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거의 정찰제라서 막 깎지 않, 깎거나 그럴 필요도 없고 가격도 싸고 그 안에 에어컨도 빵빵하고 먹을 것도 안에 다 있는데 로컬 친구들이 거기 노는 데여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다들 거기서 옷 사 입는데요. 하하하. Let's go. 일단 빈펄 센터라는 곳, 누가 봐도 좋아 보이는 쇼핑몰 지하에 있습니다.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게 누가 봐도 고급 쇼핑몰인데?
그러니까 저번에 갔던 데보다 더 고급인데 여기가?
어, 맞아? 여기가 아니라 다른 건물이었습니다. <laughs> 왠지 이상하다 했어. 근데 일단 시원했으니까 됐어. 여기였습니다.
어? 인생 네컷이 있는데? 우리 베트남에서 인생 네컷 찍을래? 좋았습니다. 이제 진짜 모르는 옷들이다. 와, 신기해. 오. 어? 예쁘다. 여기 거가 훨씬 예뻐.
그치? 볼만한 거 많을 것 같아.
어, 벤탄시장 왜 갔지?
괜찮은데?
난 이거 살래. 여기는 약간 요런 재질 옷 전문으로 하는 데인 것 같아요. 잠옷, 잠옷으로 입기 너무 좋은데요? 베트남에서 이런 겨울옷은 왜 파는 거야? 베트남에서 이런 옷 입고 다니면 사람들 다 쳐다볼 듯. 아니면 해외여행 가는 사람들을 위한 옷일 수도 있지. 헉, 진짜다, 패딩이다. 여기는 옷감이 거의 없어 보여요. 이걸 어떻게 입고 돌아다닌다는 거지? 로컬 브랜드인데 의외로 예뻐가지고 옷을 샀어요. 되게 싸가지고 한국에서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양말도 주셨어요. Good! 만족. Every day, new day, happy day, happy la la life. 매일매일 새로운 하루, 미니미니 행복한 일기. 헤헤.